안녕하세요. 조직문화팀 한하영 프로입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한화토탈에너지스의 꽃 대산공장입니다. 공장의 안전체험장이 최근 새롭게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는데요. 돌아오는 4월에는 4년마다 주기적으로 시행하는 저희 회사 1단지 대정수가 시작되는 매우 중요한 달입니다. 그만큼 안전이라는 키워드의 중요성이 강조되어야 하는 시점인데요. 오늘은 안전보건팀 지혜리 프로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전보건팀 지혜리 프로입니다.
네, 대산공장 안전체험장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실래요?
한화토탈에너지스는 임직원분들께 양질의 안전교육을 제공해드리기 위해 공장 내 안전체험관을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 저희 안전체험관이 새 단장을 하면서 VR 안전체험 설비들을 설치했고요. 또 VR 기기를 통해서 더욱 실감나게 체험하며 안전의 중요성을 실감하실 수 있도록 리뉴얼되었습니다. 안전체험장은 두 개의 교육실과 VR 시뮬레이터 룸, 종합 안전체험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안전체험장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VR 시뮬레이터 룸이군요.
네, 맞습니다. 총 10대의 VR 시뮬레이터들이 있고요. 또 세 가지 맞춤형 사고 사례와 13종의 범용 사고 사례를 가상 체험할 수 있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특히 세 가지 맞춤형 사례는 실제 대산 공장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 더욱 실감난다는 평을 받고 있죠.
제가 체험해본 첫 번째 맞춤형 사례는 낙하 추락사고 체험입니다. 중량물 인양 시 발생할 수 있는 중량물 낙하나 추락사고를 경험해보았습니다.
한프로님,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올바르지 않은 방법으로 중량물을 인양할 경우 이렇게 추락 및 낙하의 위험이 있으니 작업자는 꼭 중량물 인양 안전수칙을 준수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화재사고 체험입니다. 용기를 개방하거나 분해하는 작업 중에는 화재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럴 수가! 불이 났습니다.
안전조치를 취하지 않은 상태로 용기를 개방하다가 발생한 정전기가 화재의 원인이 된 경우입니다. 개방 후에 새어나온 물질 역시 화재로 이어질 수 있으니 꼭 사전에 안전조치를 취한 후에 개방 작업을 시작해야겠죠.
네, 이번에는 질식사고 체험인데요. 밀폐 공간에서 작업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사고에 대비하기 위한 교육과정입니다.
밀폐 공간에서 작업할 때에는 산소 부족이나 유해가스로 인해 질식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안전장비를 반드시 착용하고 가스 농도 측정 및 외부 감시인을 배치하는 등 필요한 안전조치를 취한 후에 작업하여야 합니다.
네, 지프로님, 여기는 꽤 다양한 시설들이 보이는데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이곳은 세 가지 종류의 VR 체험과 11가지의 안전체험 교육이 가능한 종합안전체험장입니다. 이곳에 마련된 VR 체험은 VR과 함께 직접 교육생분들이 몸을 움직이며 체험하고 훈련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한화토탈에너지스 안전체험관에는 CPR, AED, 감전사고, 사다리 전도, 화기작업 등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11개 종류의 안전체험을 할 수 있는 시설들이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종합안전체험관이 궁금하신 분들은 한화토탈에너지스로 찾아오세요. 지프로님, 이렇게 VR기기를 통해서 작업장 내 안전의 중요성을 실감나게 체험해 볼 수 있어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첫째도 둘째도 모두 안전, 안전의 가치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나와 내 동료들의 안전이 빠져 있다면 그 어떤 것도 의미가 없을 테니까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임직원의 안전을 지키고자 부단히 노력하는 한화토탈에너지스의 여정이 조금은 와닿으셨나요? 언제나 한결같이 대산공장의 안전을 책임져 주시는 한화토탈에너지스 안전보건팀 덕분에 오늘도 더욱 안전한 하루가 가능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